자, 오늘은 수기족술, 킥복싱 기술과 비슷한 수기족술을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기족술은 총 1번부터 15번까지 나눠져 있는데요. 오늘은 1번에서 5번까지만 간단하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수기족술에서는 보통 대각선 컨비네이션을 쓰는데 왼손을 때리고 나면 오른발이 나가고 오른손을 때리고 나면 왼발이 나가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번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심! 조심! 자, 준비하시고요. 1번은 one을 치고 그대에 일어서 바로 오른발에 로우 킥을 가는 겁니다. 자, one, low kick. 자, one, low kick. 뒤로 쭉 가시고 오른쪽 바로 시작. 2번은 오른손에 two를 때리시고 왼발을 하이킥을 차는 겁니다. 자, 이때는 나오면서 하이킥을 찰 수도 있고요. 스위치 킥을 찰 수도 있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나오면서 뒤로 밀고, 자, 시작. 더 시작. 이번에는 스위치 킥으로 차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시작. 3번은 one, two를 치고 들어오면서 하이킥을 찰 수도 있고 또는 스위치 킥을 찰 수도 있습니다. 2번에서 2번은 two를 치고 해야지만 3번은 one, two를 치면서 들어가는 그런 원리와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준비. 자, 천천히 one, two, 하이킥. 이렇게 나오면서 찰 수도 있고요. 스위치 킥을 차보겠습니다. One, two, 스위치 킥. 자, 나오면서 빠르게 시작. 자, 이번에는 스위치 킥으로 시작. 4번은 two, 늑골, 미들 킥으로 상대방에게 근접을 하면서 상대방의 뒤로 도망을 가거나 또는 상대방에게 강한 데미지를 줄 때 이 기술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Two, 늑골, 미들. 다시 two, 늑골, 미들. 자, 빠르게. 더. 마지막은 수기족술 5번 앞차고 나서 two와 훅을 치고 마지막 하이킥을 차는 기술로 5번에 아주 연속기, 재밌는 연속기가 될 겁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차기 들어오면서 two, 훅 뒤로 빠져주면서 하이킥. 네. 자, 이 기술은 아시다시피 들어오면서 치는 기술로 잡아주시는 분들이 뒤로 살살살 빠져주시게 되면 훨씬 더 재밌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연속으로 헬시. 한 번 더. 헬시. 네, 좋습니다. 여기까지 수기족술 1번부터 5번까지였습니다. 보신! 보신! 1번부터 5번까지를 연달아서 들어가면서 훈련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1번에서 5번까지의 수기족술 보여드렸습니다. 호신!
아이씨! 하!